자, 혼자 남아있거든요? 어? 야, 반속으로
나이스.
挂逼穿鞋，第四鞋，
잡았어요. 허, 이 중국, 중국 유저인데요? 뭐라고 말한지는 모르겠는데 병 느낀 것 같아요.
底下底下树后，下 面下面。
자, 건너편에 계속 총소리 들리는데 이거 팀원 기절됐는데 다른 거 쏘는 것 같은데? 어? 자, 한 명 붙었어요. 자, 술탄 확킬. 자, 구급상자 회복하면서 자, 중국 스쿼드 잡아야죠. 자, 이거 거의 이렇게 그냥 내밀고 온다고? 아니, 점프 뭐야? 아이, 어? 자, 한 명 더? 야!
나이스.
아니, 자, 한 명 더?
내려,
자, 좀 맞춰놨거든요? 자, 화염병? 최대한 나무 엄폐 활용하면서 샷 넣는 거 좋았거든요? 자, 일단 라스트 한 명 남았습니다. 멀리서 다른 적이 킬 뺏어 먹었고요. 이러면 샷각을 조심하긴 해야겠죠? 자, 섬광탄. 자, 섬광탄 뿌리고 갑니다. 자, 섬광탄. 자, 맞았나요? 자, 밑에 있죠? 자, 빼꼼빼꼼. 다시 한번 빼꼼빼꼼.
나이스. 이 대 일인가?
이야!
어, 주방이다.
와, 이거 정지 먹네.